네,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인 한민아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트럼프 밈코인이 하루 만에 6200%가 폭등을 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올해는 트럼프 관련된 밈코인 무조건 주목을 하셔야 된다. 특히나 트럼프 가족, 이분이 에릭 트럼프, 트럼프 일가 측에서 계속해서 밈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분들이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는데 가장 먼저 손을 댄 코인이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도 이 밈코인이 돈이 된다라는 거를 기가 막히게 잘 알고 지금 현재 밈코인에 돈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트럼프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 그리고 차남인 에릭 트럼프, 아까 말씀을 드렸던 에릭 트럼프, 이분이 지금 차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트럼프 일가 측에서 밀고 있는 밈코인을 무조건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그 밈코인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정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에릭 트럼프 밈코인 심지어 가짜입니다. 가짜예요. 에릭 트럼프 밈코인은 에릭이 만든 코인이 아니에요. 가짜 밈코인이 있는데 이게 지금 하루 만에 6200%가 폭등을 했다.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된 조금이라도 이런 낌새가 보인다 싶으면은 코인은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또 밈코인이잖아요. 밈코인의 특성상 리스크가 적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100만 원만 넣어놔도 6200%면은 지금 6,300만 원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100만 원만 넣어놔도. 그러면은 10만 원만 넣어놔도요. 아, 100만 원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10만 원만 넣어놨어요. 10만 원만 넣어놔도 630만 원을 여러분 공짜로 벌 수가 있는 거예요. 630만 원이면 일반 직장인 평균 월급의 2배에 해당되는 금액이죠. 그러면은 내가 일을 두 달을 해야, 60일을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인데 이거를 지금 여러분 투자 한 번에 이 10만 원으로 10만 원만 투자하면은 벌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 여러분들은 일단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이코인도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죠. 이게 왜 올라가냐면 이 수이코인을 누가 만들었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차남 에릭 트럼프가 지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에릭 트럼프가 이 수이코인에 돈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수이코인이 보시면은 매집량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매집량 보이시죠? 이렇게 매집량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이 저점 부분에서 얘네들이 지금 매집을 해놓은 상황이다. 매집을 했으니까 여기 지금 본인들 평단가 아래로 지금 크게 못 떨구고 여기 주변에서 얼쩡얼쩡 거리다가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폭등장을, 이런 빔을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한 600%, 574% 상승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이번에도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물량 매집을 해놓은 상황이고, 이 추세를 뭐 딱히 이탈된 흔적은 없어요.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추세 하락 돌파 이후에 지금 강하게 V자 반등 형성하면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에릭 트럼프 그 밈코인이 좀 6200%나 하루 만에 상승을 한 이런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차남 에릭 트럼프 관련한 코인, 수익코인이 지금 좋은 힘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 주목을 하셔야 되고, 우리가 또 이제 alt장을 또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이더리움 쪽으로 자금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다 보니까 alt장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alt장이 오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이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이는 코인이 이 밈코인이다. 그래서 밈코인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뭐 밈코인 많잖아요. 도지코인도 있고 페페코인도 있고 솔라나 관련된 밈코인도 있고 시바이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초기 시장을 미리 선점을 해야 큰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초기 시장. 실제로 트럼프 일가 측에서 돌아가면서 한 분씩 차례대로 밈코인을 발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발행을 하자마자 대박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현재 조정받고 2차 상승 초입에 위치를 했지만 이분들 중에 지금 유일하게 코인을 발행을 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냐면 이분이거든요. 트럼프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현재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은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